100억 원을 기부하며 이름을 숨긴 남자, 그의 어린 시절 가장 간절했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하루 세끼가 사치였던 소년이었습니다. 유일한 희망은 책이었지만 가난은 그를 배움의 문턱 앞에서 잔인하게 밀어냈죠. 결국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좌절하는 대신 이를 악물었습니다. 나와 같은 아이는 절대 없어야 한다는 뜨거운 다짐 하나를 품고요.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독학으로 쌓은 지식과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간절한 끈기로 마침내 사업을 일구고 부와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일으켜 세운 힘이 간절함이었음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간절함을 지켜주기 위해 100억 원을 익명으로 내놓았습니다. 수천 명의 좌절된 꿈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요. 시간이 흘러 그는 한 학생으로부터 편지를 받습니다. 이름 모를 은혜 덕분에 제 꿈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꾼 가장 아름다운 답장이었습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선물했고 그 희망은 다시 그에게 가장 큰 행복으로 돌아왔습니다. 진정한 선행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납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이 세상에 가득하길 바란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의 따뜻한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